범죄자의 경제적 이익을 차단하는 등 범죄 수익 환수에 대한 제도적 노력이 이어지는 가운데 대검찰청과 한국형사소송법학회는 지난 10일 범죄 수익 환수 쟁점과 발전 방향을 주제로 공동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 등 다수의 서민들과 다중의 시민에게 광범위하게 피해를 입게 하는 범죄에 대해서는 역시 그 범죄자의 자산을 신속히 동결시켜서 확보하는 것이 수익 환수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날이 중요성을 더해가는 범죄 수익 환수 분야에서 그와 걸맞는 법제도 그리고 시스템이 보다 정교하게 갖추어질 수 있도록 심도 있는 연구 검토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범죄 행위가 발생한 경우 그에 상응하는 처벌이 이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범죄 행위로 인하여 취득한 재산을 보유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국민의 법감정에 부합합니다.
지난 1월 범죄 수익 환수 커뮤니티의 일환으로 전문검사 TF를 구성하고 학계와 연계해 범죄 수익 환수의 다양한 쟁점을 연구해왔던 대검찰청과 한국형사소송법학회는 이날 세미나에서 법인, 차명 등 제3자 명의재산에 대한 환수 방안, 독립몰수제 도입, 추징금 집행률 제고 방안 등에 대해 심도 있는 발표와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참석자들은 차명 재산, 법인 등의 환수나 추징금 집행률 제고 방안을 논의하며 실무상 어려움을 공감하고 독립몰수제와 불공정 행위로 인한 부당이득 법제화 등 현재 법안이 발의돼 있는 주제에 대해 다양하게 검토하며 의견을 나눴습니다.
실무가들은 구체적 사례에 대해서 강하고 교수는 이론적인 강점이 있기 때문에 각 기관에서 고민하고 있는 또 연구하는 주제를 학회랑 공동으로 연구하고 발표함으로써 국민에게 봉사할 학회가 될 수 있는 이런 장을 마련하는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환수는 범죄 동기를 근원적으로 제거할 뿐만 아니라 사실상 실질적인 처벌을 범죄인들한테 가하는 최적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롭게 발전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 법제도나 시스템들이 이제 구축이 돼야 되는데요. 공동으로 열면서 그런 내용들 공유하고 더 이렇게 발전 방향을 논의할 수 있는 건 아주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검찰은 학계와 함께 범죄 수익 환수와 관련한 법제도와 시스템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신속하게 범죄자의 자산을 확보해서 피해자의 재산 피해 회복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검찰 스팟뉴스였습니다.